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9월 29일 수요일 증시는 오후 들어서 낙폭이 축소되는 그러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코스피는 37.65포인트 1.22%가 하락을 했고, 코스닥은 1001.46, 천선을 가까스로 유지했습니다. 11포인트 하락을 했습니다. 금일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게 되면 외국인은 거래소에서 6,616억 원을 순매도했고, 기관은 3,124억 원을 순매도를 해서 상대적으로 외국인과 기관의 큰 매도 속에 1조 원 규모를 대략 개인들이 산 하루였습니다. 37.65포인트가 하락을 하는 계기가 됐고, 코스닥은 그나마 후장 들어서 외국인의 순매수 752억 원의 순매수를 보이고 기관 투자가는 1283억 원. 기관들은 오늘 대략적으로 투신에서 465억 원, 그리고 기타 법인에서, 그리고 사모펀드에서 778억 원, 오늘 코스닥에선 사모펀드에서 매도세로 1283억 원의 순매도를 보이면서 오늘 11포인트가 하락을 하게 됐습니다. 장이 개장하면서 미국의 금리 우려로 인해서 지난 새벽녘에 나스닥의 급락을 보였고, 나스닥 시장을 잠시 미국 시장을 보게 되면 다우존스는 569.38포인트 1.63%가 하락을 해서 34,299포인트, 나스닥은 2.83%의 폭락을 하게 됐습니다. 423.29포인트, 14,546포인트. 그러나 환율이 1180원으로 인해서 급등을 하고 현재로서는 2.6원을 하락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수출기업에게는 큰 타격이 되는 그러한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은 모든 시장의 종목들이 백약이 무효한 삼성전자의 오늘 2.88%, 3분기 최대 실적을 전망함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이 삼성전자마저도 2.8%의 하락을 보인 반면 그나마 에이치엘비는 베트남에서의 나노코박스 라이선스 신청 이라는 선방으로 인해서 에이치엘비는 138만 3,789주, 그래서 전일 거래량의 111%를 보이면서 1.91% 상승, 종가는 58,600원이었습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4%의 상승, 전일비 거래량의 133.9% 상승, 거래량은 285만 2,644주, 19,500원, 19,000원대를 회복한 모습이었습니다. 지트리비앤티 역시 3.8%의 상승을 보였고, 넥스트사이언스 3.89, 181만 주의 거래량, 다만 에이치엘비 제약만 2%의 21,750원의 종가를 형성을 했습니다. 에이치엘비는 오늘 전일 이틀 전에 저점의 부근에서 시작을 하면서 오늘 장중에 4.87% 6만원을 회복하는 돌파하는 모습을 했는데 그 위에 5일선에 맞고 떨어지는 그러한 모습, 전형적인 교과서적인 모양이고요. 현재는 21선 아래에 있지만 양음 양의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베트남에 쏠린 눈은 이제 긴급 승인은 언제에 나올 것인가, 그로 인해서 20일 5일선을 돌파하고 21선 위로 가지 않을까, 아니면 단기간에 재료 소멸이라는 것으로 물론 한두 달이겠지만 그로 인해서 가격 조정이 나오게 될지, 시장은 여러모로 생각을 많이 하게 하는 10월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9월 29일, 내일 30일, 그렇게 되면 이제 10월 1일은 금요일이 되겠네요. 오늘 에이치엘비에 있어서 공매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공매도는 오늘 전일보다도 조금 줄어든 61,900주 정도 나왔고 평단가는 58,500원을 이루었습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공매도도 조금 더 줄어든 모습이죠. 56,316주가 나오고 평균가는 19,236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역시나 이틀 전에 저점의 부근 18,000원대부터 장 시작. 장중의 시가가 마이너스 4%대부터 시작을 하면서 역시 2만 5일선 똑같은 모습으로 5일선에 터치하고 조금 밀린 그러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캔들로서는 양음양으로서 하방 경직의 기간 조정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다분히 높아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수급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외국인이 13만 주가 들어왔고 기관투자가는 3,000주, 금융투자에서 5,900주가 들어왔고 기타 법인이 최근에 매수세에 두각을 좀 보이네요. 그러나 대부분이 단기 물량이기 때문에 이거 들어왔을지라도 며칠 있게 되면 또 매도할 거라 저는 생각을 하고, 사모펀드 역시 이틀 전에 19만 주, 20만 주 들어왔지만 이틀 정도에 2400, 2475주 이렇게 매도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를 한번 보게 되면 에이치엘비는 현재 외국인이 4일째 매수를 하고 있고요. 45,000주 오늘 샀고 기관투자에서 29,550주가 팔았습니다. 금융투자가 7,400주를 팔았으니 사모펀드 쪽에서 이렇게 매도 35,000주가 36,900주, 즉 37,000주 정도의 사모펀드에서 매도세를 이루면서 에이치엘비의 기관은 29,550주를 매도한 모습, 외국인이 4일째 매수한 모습, 외국인의 최근에 이 모습이 좀 괜찮죠. 대차를 보게 되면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현재 대차 잔고를 줄여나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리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역시도 계속해서 대차를 줄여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장중에 매수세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외국인 현재 4일째 모습을, 그러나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조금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죠. 52만 주 매도, 13만 주 매수, 3만 주 매도, 50만 주만 제외한다라면 매수의 기조로 이렇게 보이는데 아직은 섣부른 판단이라 생각을 하고요. 에이치엘비제약 오늘 2% 빠졌는데 에이치엘비 제약을 보게 되면 외국인이 오늘 25,000주를 매도한 모습입니다. 넥스트사이언스 외국인의 모습을 볼까요? 최근에 급격하게 외국인이 지분을 늘리면서 이제 외국인이 어제는 5,000주를 매도, 오늘은 8주 정도 외국인이 매도의 모습은 현재 넥스트 사이언스에서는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지트리비앤티는 3일째 외국인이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그러나 일봉에서는 그렇게 지트리비앤티의 모습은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오늘 이렇게 장대 양봉 거래량을 보임으로써 16,000원대가 어느 정도의 다지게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고, 잠시 한번 굿모닝 베트남 미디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상승 반등의 주역은 바로 나노코박스 라이선스 신청 완료라고 하는 어제 20시 25분에 올라온 기사덕인 것 같습니다. 나노코박스 백신 긴급 허가 신청을 위한 추가 신청서를 작성해 어제 보건부에 보냈다. 9월 28일 육군사관학교 관계자는 나노코박스 백신 긴급 허가 신청을 위한 추가 신청서를 작성해 어제 보건부에 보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오늘 아침 VN익스프레스와 통화에서 원료의약품 유통증명서 발급 자문위원회 대표는 백신 연구팀이 제출한 업데이트된 문서를 받지 못해 그들은 아직 나노코박스 백신의 서류를 검토할 수 없다고 이렇게 하나는 보냈고 하나는 아직 받지를 못했고 그러한 상황에 있네요. 9월 18일 마지막 회의에서 윤리위원회는 코비드19 백신 나노코박스가 안전요건을 충족을 했고 보호 효과를 평가할 데이터는 없다고 평가를 했고, 이에 따라서 국립생물의학연구윤리위원회의 신청서 및 승인 기록은 의약청이 검토를 위해 자문회의로 이송을 했다. 여러 가지 만약 승인이 된다면 자문위원회는 보건부의 나노코박스에 대한 긴급 허가를 권고할 것이고, 베트남 정부도 이렇게 긴급 허가에 대한 권고 좀 밀어주고는 싶은데 아직 이 부분에 대한 것이겠죠. 보호 효과, Protective Effect 이 부분의 평가 데이터가 아직은 준비가 되지 않았는지 이 부분만 조금 해결이 된다라면 긴급 승인은 빠르게 진행될 것 같은데, 이후 백신은 보건부가 승인한 수량과 계획에 따른 조건에서만 사용할 수가 있다. 또한 자문위는 승인을 하지 않고 제조업체에 계속 추가 자료를 요청할 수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에이치엘비 오늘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에 대한 이런 오늘의 반등의 모습이 앞으로는 가격 조정이 이제 멈춰지고 기간 조정으로 가게 될지, 주변 여건은 좋지 않은 모습. 다행스럽게도 현재의 나스닥의 선물은 플러스 97포인트로 반등의 모습을 보이고 있으나 오늘 밤과 내일 새벽녘에 또 어떻게 변화가 될지는 아직 미지수인 상황에 있습니다.
오늘로부터는 우선은 분봉을 통해서 에이치엘비 과연 앞으로의 내일 모레, 내일 그리고 이번 주 그리고 10월 초로서는 이와 같은 57,000원 정도와 60만원 선 사이에서 박스권을 유지하면서 횡보로 이어질지, 저는 개인적으로 한 55%는 이 박스권에서 횡보하다가 유의미한 베트남에서의 낭보가 나오면서 다시 상승의 흐름을 조금 타지 않을까. 물론 이곳 전 고점을 돌파할지는 저는 조금은 아직은 시기적으로 회의적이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시장에서는 어떻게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하는 부분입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부분도 역시 3일째 이 부분에 대해서 박스권의 움직임 2만원하고 요 밴드에서 이번 주와 10월 초쯤이 이어질지 우리는 시장에서 관점을 가질 필요가 있겠네요. 긴급 승인이 언제 나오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은 그 이유인즉슨 라이선스 신청을 완료하고 그 다음에 2주가 걸릴지 얼마가 걸릴지 베트남에 대한 이런 자료가 없기 때문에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서 에이치엘비 제약 부분은 아직까지 여전히 우하방으로 기술적으로 하방으로 열려져 있다라고 하는 것, 어느 정도까지 열려져 있을까를 하게 되면 거의 다 온 것 같기도 한데요. 일봉의 모습으로 에이치엘비 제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렇네요. 아마도 이 정도 선에서는 하방 경직의 위치가 되지 않을까. 여기에서는 아직 시장은 좀 불확실하지만 요거 21,000원대 정도는 조금씩 단기 2, 3개월 정도를 보고 좀 담아봄직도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언급을 해봅니다. 그 이후에서는 일봉상에서 모멘텀 지표를 보더라도 바닥권, 즉 그라운드 상태라고 해서 과매도 영역에 들어오죠. 따라서 에이치엘비 제약은 그동안에 낙폭과대로 인해서 이 정도 선에서는 반등이 여지는 충분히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트리비앤티 역시 이것도 분봉의 모습을 살펴를 보게 되면 요 앞전에 여기 자리에서 즉 이 자리에서 하방 경직의 자리가 어느 정도 가능성은 점쳐집니다. 즉 16,000원 정도 이하에서는 조금 담아봐도 괜찮지 않나. 그러나 현재 투자 경고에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면은 있지만 그렇게 해서 19,000원에서 가격 조정이 나온 것이겠고요.
여기 16,000원 이하에서는 매도보다는 조금 수량을 줄인다고 하는 측면보다는 저가 매수의 기회로 노려봄직한 그러한 기술적인 위치에 도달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글로벌 시장에서 대단히 악재적인 상황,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좀 더 확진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난다든지 금리 인상에 대해서 미국 시장이 출렁거린다든지 이런 상황을 제외하고서는 16,000원 이하에서는 조심스럽게 해도 괜찮지 않나는 자리. 넥스트사이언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넥스트사이언스 오늘 저점 3만원 이하에서는 최근에 트리플 바닥을 형성하고 있네요. 3만원이라고 한다면 이 가격대, 그리고 그러므로 이렇게 굵직하게 보게 되면 하나, 둘, 세 번째 트리플 바닥이 3만원대 이 바로 밑 여기에서를 한다라고 본다라면 넥스트사이언스도 역시 요거를 하방 경직으로 해서 가격 조정이나 당분간 박스권에 머물지, 물론 베트남에서의 낭보가 들려오게 된다라면 충분하게 다시금 진행의 여지도 있다. 물론 넥스트사이언스는 외국인의 수급을 면밀하게, 외국인을 믿어서는 아니겠고, 외국인의 최근에 많이 매수했다라고 하는 것은 다시 차익 물량이 나올 가능성은 높기 때문에 외국인 수급을 지켜보면서 하방의 위치, 이 전저점을 깨게 되면은 조금 더 하방으로 열려져 있다라고 볼 수도 있고, 현재로서는 트리플 바닥 형태 이 3만원 미만에서는 매수를 조금 고려해봐도 괜찮지 않나. 물론 외국인의 수급을 예의주시하면서 말입니다. 오늘 시장이 대단히 어려운 상황이 전개가 됐고, 그럼에도 하루는 일과가 마쳤습니다. 앞으로 주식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이러한 것들이 대단히 많은 일들이 벌어질 것이고 힘든 경우도 많을 것이고 기뻐하는 경우는 적겠지만 그 가치는 또 클 것이고 증시란 본래 그런 것이고, 오늘 삼성전자는 3분기 최대 실적에 대한 예상에 발표가 나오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2.8%의 하락을 보였다라고 하는 것, 이런 것이 바로 증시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시고 많은 경험 그리고 연구를 게을리지 하지 않는 그러한 식구분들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